아이 눈부셔. 아이 눈부셔. 봐봐, 지금 밤이야 밤. 윤슬아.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? 눈부셔. 엄마 와, 엄마. 어. 어, 엄마, 엄마 여기 있잖아. 응? 인간 크리스마스라고 선물 받았지. 어, 맞아, 맞아. 누구세요? 다른 아간데? <laughs> 좋아? 세빈이, 아이 좋아. 아이 신나. 아이 신나. 여기 어디지?
누구야?
나무? 응? 아.
뭐 없어? 아니야.
그거 아니야?
그럴 리가 없는데.
맛있어. 응. 근데 먹어. 계속 먹긴 먹는데. 맛있잖아.
아, 아, 어, 어, 어. 아, 해봐. 아! 엄마, 엄마.
이윤슬, 너 뭐해? 응? 조심해. 친구 안녕해? 안녕. 안녕.
내가 엄마 온다니까 돌아보던데.
아니, 밖에서 엄마, 엄마 거리던데. 안녕, 엄마 찾았어? 수고했다.
깜빡이 어떻게 울어?
까미 그렇게 울었어? 어? 윤슬아, 동물 보러 가자, 동물. 이거 줘? 네?
가자.
인생.
얘 누구야? 근데 잘 본다 그래도. 이렇게 깔깔. 안녕. 안녕. 안녕 해줘. 나 이거 맘마 좀 어때? 어, 어 너무 징그러워 여보.
맘마 먹는다, 맘마.
아니 이거 어떻게 먹는 건데?
바로 된다.
아, 안녕하고 있는 거야?
놀랬네.
엄마도 무서워. 뭐야? 해줘봐. 옳지.
그만큼 당조금 많은 친구들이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
아빠.
파이팅.
하품 안 돼. 안녕. 아지. 같이. 아,
인생. 사랑해. 사랑해.
사랑해 하는 거야? 윤수 사랑해.
사랑해.
어. 맛있어? 옳지.
아, 이거 뜯어먹자.
어.
어. 소야 어깨 펴. 소야 어깨 펴. 저기서 맨날 울어.
이거 뭐라더라? 이거 다른 맛이야? 안 맛있어. 안 맛있어.
뭘 꺼내려고 또. 아, 로또 맞춰봐야 되는데. 일 등 됐으면은.
윤, 윤석이 한 이억짜리 다른 가방 사줄게. 니하고 똑같은 인형을 사줄게. 똑같이 생긴 거.
이야, 요래 세 개 맞다.
이거, 이거 해봐라. 두 개밖에 안 돼. 에이씨.
안녕.
자, 딸기.
또 왔나? 맛있어? 응.
다 먹었어.
다 먹었어?
우리 다 먹었어.
자, 윤슬도 한 입, 코코도 한 입.
잠깐만. 감사합니다. 그거 그래, 좀 빨리 가라, 가라, 가라.
아니, 일단은 내가 받아봐야지.
나도 아, 나 싫다.
아,
다 먹어. 고추를 좋아하려고.
살살.
그러면은 내 안 하면은 돼지가
살살.
왜 아프니?
나는 둘이 나란히 앉았는가?
그러니까 난 뭐야 하겠다.
앉아, 둘 다. 앉아. 그렇지. 자, 윤슬이 먼저.
호빵인데 안 붙어 있어요.
끝, 다 먹었어.
아니, 혼낸데 안 먹지.
형이 호빵이가 안 먹으면 되지.
다 먹었다. 아, 꼬꼬 갔어.
호빵이는 안 먹으면 되지.
나, 나, 나 들어가, 나 들어가는데.
아, 삼천 원, 삼천 원, 아, 삼천 원.
자꾸 보면 그.
거예요. 우리 아가들 양말 벗기면 발자국 뭐 이렇게 내놓으라고? 윤슬 신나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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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윤슬 안녕. 이거 뭐야? 크리스마스 선물 줬지? 어린이집에서. 어, 이거 봐. 아이뻐. <laughs> 뭐가 말이 좋아? 공주. 아. <laughs> 신나 신나 신나. 이도 줘? 윤슬이까. 대게 먹을 사람 손 들어보세요.
내가
아응, 냠냠냠냠.
맛있어?
아, 맛있지? 알겠어 알겠어. 음, 이제 어떡하노? 대게 맛을 알아버렸다. 일 년에 한 번은 안 되겠는데. 어때?
맛있어? <laughs> 많이
짠 거.
뭐 맨날 주면 다 이거 사주는데 뭐.
천천히 먹어, 윤수야. 어? 약간 좀, 어, 밥도 같이. 어.
야, 그거 지금 야 아빠 치킨 지금 양보한 거다.
감사합니다, 해, 윤슬. <laughs> 물 먹고. 그 이거 뭐 반찬으로
어? 너
산적 같다. 이거 뭐 돈 많이 벌어라. 저거 모습 봐봐라. <laughs> 윤수 사랑해요. 사랑해요. <laughs> 아, 윤슬이 첫 번째 크리스마스.
박수. 둘, 셋.
우와.
어디? 싫어? 오, 아 근데 안 기른다.
설탕.
음, 그래도 거부감 없나?
우와, 내 이름은 파니파니 판! 웃기고 즐거운 마음을 가진
왜 담아?
다 보는 것
안 보이는데? 엄마 빠빠.
반짝반짝
반짝반짝. 어, 이거 퍼먹어. 윤실 퍼먹어봐. 안 돼? 엄마 해줄까? 자. 니도 웃겨? My God. 윤슬. 이게 뭐야? 안녕. 너 촉감놀이 잘했어? 잘했어. 미끌미끌했어? 씻으러 갈까? 응, 가는 거야.
우리 한번 손 위에 이렇게 떨어뜨려 볼게요. 왼쪽으로 우와, 손발.
아니, 아니, 아니야.
여기 있어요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오, 이거 잘 뽑는데. 아. 고기 먹을까? 고기. 먹는 거 아니야?
그
아, 잘했다. 어, 자자자자.
맛있어?
물어보지 마, 맛있어. 냠냠. 냠. 아이 맛있어, 아이 맛있어.
어?
입에 있을걸?
있어?
어. 너 안 삼켰어? 아이 맛있어. 박수.
아이 맛있어.
완전히 남자인 줄 알아.
아바바바 했어. 응, 엄마 봐봐, 엄마 봐봐. 응, 엄마 봐봐. 일로 와. 야. 뭔 야야. 따라하지 마. 아이고, 잘 먹는다. 어? 뭐야? 어, 엄마 여기 있지? 안녕.
맛있는데 이거.
이거.
맛있겠네.
어, 진짜 많이 먹는다.
자, 이제 그러면 새해까지 약 이십오 초가 남았습니다.
고생했어. 또 고생해. 일 년도 고생해. 종 안 쳐? 또 치는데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너 뭐해?
건강하고 로또.
해봤어? 응? 엄마 줘. 고마워.
응?
다 얼었다. 춥지?
거꾸로. 살다 살다 온돌룸으로 잡네 진짜.
진짜. 너 때문이야. 좋아. 아, 맘마? 잠깐만. 어, 물 마셔. 그러니까 이 삼천 원으로. 우와, 어, 잘했네.
어, 코코 있네? 코코 있네? 맘마? 맘마.
아, 맘마 먹어야 되네.
어, 맘마 먹어야 되지. 계란찜 땡땡 먹으세요. 눈 보고 있나? 음, 포토존인가?
윤세.
진짜 꽂히지. 근데 아까 말했잖아, 네이버.
그럼 해.
어머니가 아니지? 옛날 같다. 어? 우리 여기서 다 사진 찍은 거 있는데. 우리 진짜 꼬꼬 있다, 꼬꼬. 꼬꼬. 안녕. 꼬꼬 안녕.
아?
여기 엄마 아빠 사진 찍었다. 아니요.
두 명이요?
네.
예. 여기까지 세 명. 네, 아이고, 이뻐라.
이제 까꾸. 이제 까꾸. 어디 있지? 까꾸. 엄마. 왜 갑자기? 반짝, 반짝, 반짝. 아픈데 기분이 좋아? 도착이요. 자, 아빠 주세요. 넣으세요. 넣으라고요. 이거 놀았다가 저거 놀았다가.
너는 뜯기질러 가라. 이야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
<laughs> 바퀴가 지금. 할머니였다.
나가.
할머니.
할머니.
할머니. 어? 어?
어이구, 잘하네.
어이, 어이, 잘해.
까까까 내려봐요.
와.
윤슬 맞아.
얘는 왜 이렇게 많이 먹어?
그러나 근데 실제로 입에 들어가지. 짜자. 선생님이 이렇게 만들었지. 말랑말랑.
리필해줘, 리필.
우 이렇게 말랑말랑.
내려와. 옳지. 자, 이제 내려와. 응, 뒤로.
엄마 아빠 뭐, 엄마 뭐 먹을지 골라줘.
이거 골라줘, 이거.
엄마 맘마 뭐 먹을까? 어? 왜 하필 그거야?
다시 해볼까? 한 번 더 해볼까? 잠깐만, 잠깐만.
잘 골라줘. 생각하고 골라줘.
치킨, 치킨, 치킨.
아, 그래, 와.